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정규장은 마감했고요. 단일가 거래가 되고 있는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오늘도 코로나 관련해서 신풍제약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린생명과학 오늘도 역시 상한가를 가서 이연상을 갔습니다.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사실 뭐 상따하기는 어려운 종목이고, 셀리드도 역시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신풍제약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저는 휴마시스를 내일 좀 오전에 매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자리는 천팔백오십 원에서 좀 더 빠지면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투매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는 손실이고요. 그리고 이재명 정책 관련해서 대머리 공약이, 대머리 치료제 모발 관련해서 정책주와 엮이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탈모 치료 공약을 검토 중, 검토 중. 글쎄요. 탈모 치료 의료보험 편입만큼은 이번에 반드시 넣겠다라고 했는데 기대감에 상한가를 간 것 같고요. 이제 이 등으로 따라온 게 프롬바이오인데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팔 퍼센트 종가. 와, 이 등주는 이래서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모두 이제 하락 추세로 돌아서면서 대형주들 그리고 제약 이외에는 굉장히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대금도 많이 줄었고 할만한 종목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